최근에 분양하는 신축 빌라 중에서요, 포룸 중에서 가장 큰 드레스룸을 보유하고 있는 현장이 바로 여기인데요. 침대 공간만 하더라도 5m 가까이 되고요. 화장대도 있습니다. 뭐가 더 필요하시죠? 신발장을 가득가득 채우고 전면에 거울까지 크게 넣고요. 벤치도 넣었습니다. 그리고 좀 모자란 것 같아서 창고까지 넣어드렸습니다. 다용도실 그냥 덩그러니 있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알차게 있는 거 어떠세요? 가스쿠타 2개, 마루가 3분의 2 지점까지 딱 이어집니다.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놓으면 딱이죠? 천장 높은 집, 최근에 신축 빌라는요, 천장이 낮은 집들도 일부 있긴 하지만요, 정말 집을 잘 짓는 분들은요, 10cm, 20cm 더 높여버려요. 여기가 바로 그 천장이 높은 신축 빌라입니다. 여러분, 제 뒤에 있는 거 병풍 아니에요. 저도 처음에 병풍처럼 느꼈는데요. 여기 전체적으로 붙박이장입니다. 드레스룸 보유하고 있고 붙박이장 보유하고 있고, 이보다 더 큰 방이 어디 있어요? 운정역까지 도보로 딱 10분 거리에 해당하는 우리 집은요, 나홀로 이렇게 한 동이 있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닙니다. 주변에 모두 250여 세대 대단지 신축 빌라들로 조성되어 있는데 한 동을 이렇게 중앙에 콕 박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래층에는 전체 상가가 들어가서 주상복합형 신축 빌라 아시죠? 좋겠죠? 자, 세대별로 한 대 이상씩 이면 주차도 가능하니까 두 대 가까이도 주차 가능합니다. 주변에 행정복지센터 있으니까요. 추가 주차 가능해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야당동에서 운정역까지 딱 도보 10분 거리에 그렇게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 중에서 세 세대만 분양하는 예쁜 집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집은요, 위층으로 한 층, 한 층, 한 층에서 총 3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데요. 아래층에는 전체 예쁜 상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상가가 있으니까 좀 어쨌거나 좀 편의시설 이용하시기가 좀 좋을 것 같은 그런 주상 복합형 단지거든요. 실내에 방이 모두 4개나 있고요. 전용 면적이 23평 가까이 되는 상당히 큰 집이거든요. 전실부터 보시면요, 건축주분이 건축을 오래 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신발장이나 이런 것들을 좀 예쁘게 잘 해놨더라고요. 푸시버튼 눌러서 이렇게 견고하게 잘 해놨는데요. 현재 이 오른쪽 편에 여러 칸이 들어가 있고요. 건너편에는 이렇게 벤치 스타일로 서랍장 있는 스타일로 위쪽에 길다란 거울까지 있어서 상당히 좋아요. 수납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창고 그런 용도로 전실에 있습니다. 신발장도 있고 거울도 있고 창고도 있고 좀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중문 통과해서 들어오시면요, 제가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릴 건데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랑 같이 깜짝 놀라실 준비 되어 있으신 거죠? 제가 안방 길이를 우선 재봤어요. 4m 33cm나 나오고요. 여기 폭이 4.1m가 나오는 아주 큰 방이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라실 준비 되어 있냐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기존의 신축 빌라의 안방에 비해서 1m 정도 더 늘려놨는데요. 그 상태로 기본적으로 앞쪽에 화장대가 우선 들어가죠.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바닥은 강마루, 정말 나뭇결이 느껴지는 그런 마루로 시공을 해놨고요. 조명도 예쁘게 포인트가 되게 간접 조명까지도 다 넣어드렸고요. KCC 이중창 사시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요. 드레스룸 공간이 그 상태에서 별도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아까 조금 전에 침대 놓는 공간만 하더라도 그 안에 붙박이장 넣고 다 쓰실 수도 있지만 요즘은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분리형으로 드레스룸을 또 따로 쓰실 수 있다. 그런데 이거 정말 연예인 집에서 보셨던 그런 드레스룸이 아닐까 싶어요. 서랍장까지. 그리고 여기도 또 환기하실 수 있는 창이 있고요. 이 벽면 쪽으로도 수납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저는 이거 아주 고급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최근에 모델하우스에서 봤던 이 드레스룸 중에서는요, 가장 견고하고 조금 세련된 그런 디자인이었던 것 같아요. 자, 욕실 한번 볼까요? 욕실은 저 없이 피디님이 안으로 쭉 들어가서 보여주시겠어요? 호텔 느낌의 욕실을 많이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게 트렌드니까요. 안쪽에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환기창이 있으니까 열고 환기하시기가 좋죠. 욕실은 건조가 정말 생명인 것 같아요. 잘 건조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복도로 나오면요, 한쪽 벽면은요 wainscoting으로 마감, 한쪽 벽면은 전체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을 해놔서요. 이 집 정말 좀 세련됐다 그런 느낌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방은요, 연계해서 바로 들어갈 건데요. 이 집은 좀 세로형으로 구조가 좀 되어 있어서요, 방들이 기존에 쓰시던 방에 비해서 훨씬 더 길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 방 공간만 보더라도 작지는 않지만 안쪽으로 이런 공간까지 있으니까 상당히 여유가 있다는 거죠. 역시 에어컨은요, 여기 창문가 근처로 또 있고 삼성 로풍 제품으로 넣어드렸는데 제가 아예 이쪽 길이를 한번 재보려고 해요. 얼마나 긴가. 역시 4.3m 나옵니다. 폭은요 2.8m 나오니까 작은 방이 아닌 거죠. 아까 안방 욕실 보시고요, 메인 욕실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한쪽은 어두운 톤, 한쪽은 가족 욕실이니까 훨씬 더 밝은 톤. 바깥으로 다 환기창이 있어서 그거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비데도 있고 조적식 이런 세면대도 있으니까 상당히 깔끔해요. 이번에는 제가 다용도실 보여드릴 건데, 이번 건축주분은요 항상 다용도실에서 마루로 연장해서 쓰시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위쪽으로 이제 보조 싱크가 있고요, 보조 가스 쿡탑이 있는데, 가스 쿡탑이 있으니까 국찌개 이렇게 좀 다용도실에서 끓여서 드시고 문 닫아두시면요, 집 안으로 이제 음식 냄새가 많이 안 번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대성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아래쪽에서는요 세탁기 건조기 또 올려놓고 쓰시기가 좋습니다. 이번에는요 제가 다음번에 이제 세 번째로 보여드리는 방입니다. 아까 다용도실 건너편인데요. 이 방의 길이가 3.4m, 그리고 폭이 2.9m, 꽤 큰 방이죠. 이 방도 붙박이장 하나 설치하셔도 딱 좋아요. 방이 4개니까 안방은 워낙 드레스룸 결합해서 크긴 했지만요, 다른 방들은 가족 용도의 드레스룸을 하나 쓰셔도 될 정도로 아주 큰 방이었습니다. 주방을 이제 보여드리다가 마지막으로 또 4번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예 제가 냉장고 칸 공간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냉장고는 이쪽에 한 대, 한 대, 한 대, 총 3대의 수납이 가능하고요. 정중앙에 대형의 식탁 겸용 아일랜드 테이블을 놓아드려서 참 좋아요. 폭이 넓고 길이가 길어서 조금 주방이 더 세련돼 보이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 식기세척기 들어갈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위쪽에는 싱크볼, 그리고 이렇게 수전도 들어가고요. 다른 집 주방창에 비해서 창이 엄청 큽니다. 그리고 이 아일랜드 테이블 밑에도 수납, 밥솥 놓는 공간 또 있습니다. 그리고 각파운 레인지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고요. 아일랜드 후드가 위쪽으로 달려있어서 이것도 좀 편하고요. 인덕션 하이라이터 들어가고, 진짜 주방창이 전 이보다 더 큰 창은 거의 못 봤던 것 같아요. 넓은 주방도 보셨습니다. 이제 세로형 구조다 보니까 이번에는 거실을 보일 건데요. wainscoting이 아주 환하지 않아가지고 연한 회색 톤이 조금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더 차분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거실 폭을 한번 볼까요? 4m 10cm 나와요. 이 집이 좀 길잖아요. 그 대신에 폭도 꽤 넓은 편인데 이 정도 평형에서 4m 10cm 정도 거실 확보했다는 건 참 잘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전면 쪽으로 창을 이렇게 좀 크게 낸 것 같아요. 그래서 거실의 확장적인 느낌을 이 창을 통해서 좀 받으실 수 있는 것 같고요. 옵션 역시 시스템이었고, 그리고 실링 팬, 그리고 중앙에 조명 기능이 있는 거고요. 마그네틱 조명이라는 거 아시죠? 이렇게 옮겨서 쓰실 수 있는 마그네틱 조명까지도 다 넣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방 보면 이 집에 대한 부분들이 거의 다 끝나는데요. 이 방에 한해서는요, 보시다시피 붙박이장이 들어가는데요. 아까 전실에서 보셨던 그 신발장하고 이런 마감 상태가 동일합니다. 소재가 동일하다라는 뜻이죠. 이 방의 길이가 3m 60cm, 폭은 2m 90cm가 나오는데요. 지금까지 보신 이런 안방을 제외한 나머지 방들 중에서는 제일 큰 규모였어요. 집슐랭 구독자님들 요즘 신축 빌라 이렇게 많이 또 찾아서 보실 텐데 예쁘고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그리고 방도 많고 좀 금액대도 좀 낮은 신축 빌라 보시진 않으셨어요? 인프라가 우선 해결되는 지역 신축 빌라가 필요하셨을 텐데 여기는 파주 운정신도시 그 중심권에 있는 신축 빌라예요. 전용 면적만 하더라도 23평 정도 나오니까 엄청 큰 집입니다. 법적 등기 면적이 상당히 커요. 그리고 확장도 많이 잘 되어 있다는 거 아시죠? 원래 3룸만 만들어도 충분할 수도 있지만 요즘은 트렌드가 그게 아니더라고요. 방 4개짜리 신축 빌라를 많이 찾으시는데 어떻게 보면 구독자님들의 어떤 요구에 부합하는 집을 건축주분이 이렇게 멋지게 지으신 것 같아요. 전면으로 큰 창, 그리고 모든 창들이 크고 천장 높이도 높고요. 방마다 이제 또 드레스룸 쓸 수 있는 공간들이 충분해서 이 집은 정말 가족분들이 많으시거나 그리고 짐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무척 요긴한 곳인 것 같아요. 운정역까지 걸어갈 수도 있고 마을버스 정류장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야당역, 운정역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어요. 더운 계절이다 보니까 저도 걸어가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역까지 편하게 마을버스 타시고 환승 할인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현장의 분양 원가는요, 유선 문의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은행에서 대출 감정 중이니까 그렇고요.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로 이 집을 취득하시는 분들은 한 3천만 원 정도 입주금이 있으시면요, 나머지 부분이 담보대출로 연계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생애 최초 무주택자 편하게 문의 주시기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기존의 소득과 신용점수 그리고 대출 내역을 파악해야지 정확한 실입주금이 상담이 됩니다. 그러므로 직장인이신지 사업자이신지 프리랜서인지 이런 부분들도 다 확인이 되어야 되는데요. 그런 것들 좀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우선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요, 편하게 대표번호로 카톡 문의, 문자 문의, 그리고 전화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집슐랭 꼼장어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좋은 집, 싼 집, 그리고 넓은 집, 그리고 입지가 해결된 집, 인프라가 해결된 집 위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출은 무사통과 편안하게 해드릴 것을 약속드릴게요. 집 보러 오세요.